저 보세요.
მაღაზია ნო, მაღაზია ნო.
수다까? 하나밖에 없어요.
ო.
잠시만, 이 벗고 있어야겠다. 만만하게 보면 안 된다고. 잠시만, 잠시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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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조지아의 수도 트빌리시에 있는 나강입니다. 오늘의 여정은 트빌리시로부터 약 삼백팔십 킬로미터 떨어진 흑해 해안도시 바투미로 갈 예정이고요. 원래는 신속하게 조지아를 패스해서 터키로 들어가려 했으나 어, 여행을 해보니까 이 조지아의 <clears throat> 미녀들이 어, 아니 아니라 이제 자연이 너무 예뻐가지고 적당한 템포로 가보려고 합니다. 중간 거점으로 이 조지아의 야생 온천에서 텐트 야영을 하고 그 다음에 흑해 바투미로 그런 스케줄을 짰습니다. 어쨌든 출발하기 전에 조지아에서 꼭 사야 하는 것을 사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무조건 사서 가야 돼. 왜냐면 이 물건이 트빌리시로 좋은 것들이 다 모이기 때문에. 현재 좀 일찍 도착해가지고 오픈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한번 계획을 들어보십시오. 이 조지아 야생 온천에서 딱 뜨끈하게 한번 조지고 그 다음에 이 조지아의 테크놀로지로 만들어진 와인을 마시면은 얼마나 좋겠어. 그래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면 이 사람들도 지금 오픈런 기다리고 있네요. 중국 사람들이네. 배달도 해주네. 아, 요런 느낌. 여기서부터 쫙 다 와인이고요. 그리고 음식이랑 와인을 마실 수 있는 장소도 있습니다. I want to drink Georgia Technology red wine. Price is minimum fifty to one hundred lari. So can you recommend three bottles?
Yeah, sure.
Rosé, white, red. Which one is the most popular in?
In amber color.
Ah, this is amber.
Yes, it's like golden color. Only Georgian wines has uh, this.
Uh, how much is it, this one?
Uh, I'll check.
Yeah. 이, 이 색깔 유명하구나. Ah, I thought in Georgia wine, the red wine is popular.
Yes, red wine is popular.
Amber is also popular for local people.
Yes, amber is also popular. Yes, because it's uh, Georgian. Amber color of wine is Georgian.
Originally.
Yes.
Many Korean people come to here, came to here, right?
Yes, they prefer red. <laughs>
They prefer to red. Okay, let me try the like local people. How much is it, this one?
Okay. This one is uh, forty-one and forty.
forty-one. 칼기.
Kargi, yeah, yeah.
칼기, right?
This is very kargi. <laughs>
Yeah, this one. <laughs>
By card or cash?
By card. 야, 오늘 날씨 너무 좋네요. 아, 이 조지아의 수도 트빌리시가 따뜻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곳이거든요. 정말 살기 좋다. 어, 어, 평화의 나무. 지금 여러분은 이제 조지아의 유동 차량이 많은 거리를 보고 계십니다. 이런 식으로 와, 굉장히 멋진 건물도 보이고요. 이렇게 버스 타는 사람도 엄청 많아요. 이야, 저기는 무슨 미래도시처럼 건물 디자인이 독특하네.
야, 이게 조지아 맥도날드 같은 것 같은데? 먹고 갈까? 음, 사이즈가 다섯 가지나 되네요. 미니부터 더블까지. Medium set 이십. 주문한 샤와르마 medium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이 요리는 저기 중동 요리거든요. 레바논, 이집트, 요르단 이쪽 요리인데 조지아가 지리적으로 그리고 역사적으로 침략도 많이 받아가지고 샤와르마를 맥도날드식으로 판매하는 자국 브랜드가 있네요. 샤와르마랑 케밥이랑 차이는 소소하게 있긴 한데 큰 차이는 없다고 합니다. 그냥 뭐 사촌관계 뭐 요런 거래. 좀 담백한 맛이네. 여러분, 제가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케밥 요 샤와르마를 맛있게 먹는 방법. 요 감자튀김을 여기 집어넣어. 안에 집어넣어서 나가거든요. 이런 식으로 두 개 더 집어넣어. 그다음에 요렇게 해서 먹는다. 음. 오케이. 샤와르마 맛있게 잘 먹었고요. 이틀 전만 해도 날씨가 좀 추웠거든요. 근데 지금 이 온도면은 흑해에서 수영 한번 할 수 있겠는데요? 어, 너무 좋은데? 조지아 터널에서는 차선 변경이 가능한가 보네. 이게 점선인가 보니까. 우후! 나와봐, 나와봐, 좀! 우후! 아름다워라! 큰 길에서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 소들도 어, 우리를 맞이해준다. 여기서 이십이 킬로미터만 더 가면 됩니다. 저녁에 음식을 좀 맛있게 먹기 위해서 양파랑 마늘을 좀 살 수 있는 곳이 있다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여기 있을 것 같다. 오케이, 좋았어. Thank you. 혼다 마늘 하나 사고요. 오케이, 양파 하나. 한국 라면은 없네. 도시락 요거 두 개 사갑시다. 하나 일 점 이로. 도착하자마자 바로 마실 맥주도 하나 하나 사갑시다. 어, 여기서 일로 가라고? 오케이. 갑자기 비포장도로를 안내를 하네요. 오케이, 여기서부터 비포장도로로 안내를 합니다. 어제 비가 많이 왔었어가지고 물웅덩이도 좀 보이고. 야, 어제 비가 많이 왔거든요. 여기도 많이 왔었구나. 야, 물웅덩이가 많은데. Hot spring! 즈 이렇게 <laughs> 어디 가냐고 <laughs> hot spring 간다고 하니까 일로 가는 거 맞다고 하시네요.
아, 계속 이 포장도로입니다. 이렇게. 야, 여기 말 타고 오시는 분도 계시네. 가마르 줘봐. 깔키. <laughs> 아까처럼 큰 물덩이는, 물궁뎅이는 다 지나가지고, 아, 지금 몸에 땀이 나가지고 이 사우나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요. 좀 지나갈게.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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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놀랄 법하지. 이제 소들도 물 밟기 싫으니까 나랑 가는 길이 똑같아. <laughs> 아이고야, 몸에 땀이 겁나 난다. 이제 차들 나올 때 있지 않습니까? 물 웅덩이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물 밑에 어 이렇게 소리 들어서 어떤 돌이 있는지 좀 파악해서 가고 있습니다. 뭐 사실 수위로 가도 크게 문제는 없거든요. 근데 이제 밑에 큰 돌을 탁 밟았을 경우에 헛밟히면, 헛돌면 그게 좀 졸여가지고. 일로 일로 일로. 와, 와 갈수록 우와, 진흙 진흙 진흙길. 어, 찐득찐득해. 우와, 야, 요거 좀 빡시다. 어, 미끌미끌. 오케이, 좋았어. 야, 내일 도착하자마자 바로 맥주 마신다. 진짜 진심 시원하게 들이킨다. 에? 긴장의 끈은 놓지 말고. 기다리고 있냐? Thank you. 아, 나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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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저기 앞에 온천을 하고 있네요. 저기 앞에 비키니라든지 수영복 차림으로 담배도 태우고 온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그 온천 냄새 나네. 온천하는 곳 뒤쪽으로 캠핑 차량들이 보이거든요. 아, 이런 식으로 캠핑 차량들을 시즈 탱크를 박는구나. 으아, 진짜 이게 캠핑이구나. 지금 여기에 주차를 했고요. 여기에 텐트를 치려고 합니다. 지냈던 사람이 보면은 빨랫줄도 여기서 캠프파이어도. 오케이 오케이, 저기 치자. 자, 우선 텐트 치기 전에 사자 맥주 한 잔 먹고 들어갑시다. 근데 생각보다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부끄러워. 어쨌든 오늘 주행 종료. 와, 진짜 맛있다. 지금 차량들이 계속 늘어난다. 고, 이 노을질 때가 되니까 사람들이 일 마치고 이제 동네 <laughs> 목욕탕 가는 것처럼 오는 그런 분위기의 공간이네요.
It was a long, slow march out of Eden. We didn't know
온천을 즐기러 갑니다. 해가 지니까 사람들이 조금씩 나가네. 제가 보기 지금 남은 사람들은 관광객들인 것 같아요. 저기 탕 밑으로 이런 색깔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와, 와, 지상 천국이다.
თუ ბათუმში იყო, ბათუმში არის ხო?
헉, 뜨거워. 아, 깔기 깔기. 아, 따뜻해.
მე მაინც ძმაო აღარ უნდა დაუძახო.
물이 나오는데 누가 이런 걸 만들었을까요? 여기 용천수인가 봐. 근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해서 물을 뽑아내, 뽑아내네.
From Germany, I'm standing there.
Guten Tag.
Danke, guten Tag.
<laughs>
How do you say in Korean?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Yes. 이런 분위기입니다.
아,
You don't have this in, in Korea.
아, we have, we have in Korea.
What if we trip?
어, it's your chance. 야,
Fall?
이제 해가 살찌기 시작합니다. 독일 아저씨 마이클은 캠핑카로 여행을 한다고 하시네. Special한 케이스 아닌가요 하니까 유럽에서는 혼자 여행하면서 삶을 사는 사람들이 꽤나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캠핑 유튜버 나강입니다. 지금 라이트 두 개 설치해가지고 자, 출발해 보시죠. 이 캠핑 유튜버가 쉬운 게 아니구나. 우선 지금 여기는 오토바이의 뒤에 이제 탑박스입니다. 도마 삼아서 재료 손질을 좀 하려고 해요. 어쨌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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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라 씨. 아, 눈 따가워. 아, 또 상남자는 두껍게 해서 식감이 있어야 됩니다. 아시죠? 짧게 짧게 그래 무면 안 돼요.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요래 무야지. 음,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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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마늘은 향을 내야 되기 때문에 라면을 끓여 봅시다. 고춧가루를 좀 넣습니다. 와, 음, 어, 딱이다, 딱이야. 와, 진짜 맛있네. 음. 어, 아, 예. 와, 와, 진짜 맛있다. 이 진라면 순한 맛에다가 고추기름 내서 먹으니까 맵기가 딱 맞네. 음. 와, 어, 죄송합니다. 와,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이게, 이게, 이게 할 때가 아니지. 와인 짠. 아, 위스키 향이 좀 나네요. 세척을 하자. 뜨거운 물 한번 넣어서 꽂아가지고 수직으로 트럼프 형님처럼 drill baby drill 수직으로 누르면서 빡빡. 자, 갑시다. 열겠습니다. 어, 야, 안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산모님 조금만 힘내세요. 산모님 다 나왔어요. 잘해왔잖아. 하나, 둘, 셋. 아이. 오, 엄청 fruity하네.
차가 오네 막. 갑자기 웬 차가 오지? გამარჯობა. 이렇게. 어, 색깔이 이걸 엠버 색깔이라고 하는구나. 위스키 색깔, 위스키 색깔. 어, 카라멜처럼 엄청 향이 다채롭습니다. 음, 어, 다채로우면서 엄청 드라이한 날것의 느낌입니다.
გამარჯობა.
გამარჯობა.
ჭიქა, ჭიქა.
띠카, 띠카.
ვოდკა, შარაბ.
아, 와인. I have wine. It's okay.
სტაკან.
드실래요?
No.
No?
ჭიქა, ჭიქა.
찌카?
ვოდკა?
მადლობა, მადლობა. 갑자기 뒤에 형님들 오셔가지고 조금 촬영이 불편해졌다. 찌카가 뭐야?
სტაქან ჩვენ გვაქვს ვოდკა, სტაქანი დაგვრჩა მაღაზიაში.
이거?
ჭიქა ეგი, ეგი, ეგი.
아, 컵! 찌카, 컵, 컵!
ხო, ხო, იგი
아, 없어요. 이거 하나밖에 없어. Only one, only one, 아진. 보드카 드시는 형님들 있으면 좀 신경 쓰이는데. 아, 갑자기 긴장이 먹방이 되네. You are from Georgia?
조지아.
조지아.
ბიჭო.
뭔데 이게? 예, 예.
ვოდკა?
줘보세요.
მაღაზია ნო, მაღაზია ნო.
სტაკა?
ო, და.
하나밖에 없어요.
ო. მოი დაგიწა, დეგა.
햄 조지아? 아, 조지아 오늘 없는데.
ოკეი.
오케이.
ოკეი.
아, 라면 다 퍼졌네. 아, 형님들 저 차 안에서 술 드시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미 좀 취하셨어. 이제 이 벗고 시작했다. 만만하게 보면 안 된다. 잠시만, 잠시만. 형님들 시동 걸었거든요. 하, 야, 이런 게 무섭다는 거야. 갑자기 시동 걸어가지고 브레이크 밟고 엑셀 밟아가지고 저를 덮칠지 어떻게 합니까? 막말로. 안 그래요? 보드카 마시는 형님들 옆에 있으면 좀 긴장된다. 제가 과민 반응하는 걸 수도 있는데 보드카 병나발 부는 거 확인했는데 자동차 시동을 킨다? 이건 그 누가 와도 긴장을 할 수밖에 없는 <laughs> 상황이잖아요. 긴장된다. 아니야? 보여줘. 후진기어 넣고 하나. Bye bye. Good night, good night. Давай. Давай. 요요요요요요. 야, 차가 야, 저래 됐는데? 아, 봐봐라. 야, 잠시만, 잠시만, 무섭다, 무섭다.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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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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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Take care, take care. 와, 우와.
와. 아니야, 여러분 확실하다, 확실하다. 내가 과민 반응이 아닌데 또 왜 돌아오시지? 와. 저는 와, 차가 이래 돼가지고 언덕배에 요, 요, 어, 요, 와. 야, 내가 과민 반응하는 거 아니야. 형이 보성이 형님이 와도 방금 이제 <laughs> 무서워가지고 의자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분위기였어. 아, 보드카 마시는 사람 옆에 있는 거 진짜 무섭다. 형님들 가셨으니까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네요. 자, 들어가겠습니다. 그녀도 날 못 잊을 거야. 나는 믿어요. 그만큼 사랑해줘. 아, 추워. 물, 물이 떨어지냐? 아, 아, 비 왔나? 어, 와, 춥다. 어, 너무 추운데. 야, 술 마시다가 객사하겠다, 야. 어쨌든 현재 시간 <laughs> 열한 시 반입니다. 풀네임이 너무 좋아가지고 왕이고요. 취해가지고 이제 술. 아침 온천의 분위기. 그 선녀와 나무꾼 느낌이야. 새벽에 또 차들 우는 소리 들리. 그러니까 아침에 목욕탕 오시는 것처럼 여기 동네 사람들 와가지고 딱 씻고 가는 그런 느낌. 댕댕이도 있네. 안녕?
Sowas dann nicht Auch ein M A N, so ein, so ein äh, kleinen M A N.
물 봐봐. 대박이다. 아, 일로 흘러내려가네요. 이렇게. 아, 이거 완전 찐이네 이거. 와. 보자. 아이고. 아, 좋다.
In diesem Wald Weinschlauch kommt.
우와.
Das ist halt krass, ne? Das hätte man vermutlich vermeiden können.
아.
All diese sechs Tage, ne?
아, 너무 좋습니다. 캠핑카 차량이 보이죠? 어제 독일 형님이 말하기를 여기 며칠 동안 지내는 그런 여행가들이 많다고 합니다. 근데 그럴싸한 게 어, 너무 괜찮은데요. 조지아 일 등 여행지라고 그 형님 말하던데 일리가 있어. 저기 만년설이 보입니다. 현재는 구름에 가려져 가지고 안 보이는데 지금 약간 하얗게 올라와 있는 거 다 캠핑카.
Auf jeden Fall standen wir dann
약간 짠맛이 나요. 계란 삶은 냄새는 아우 진하게 납니다.
jetzt dann äh, über den Iran.
음. 야, 야, 소들이 이렇게 몰려옵니다. 아, 또 여기서 물을 마시는구나. 소들이 산책 나왔습니다. 와, 장관이다.
온천 비포장도로에서 나와가지고 대로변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흑해 해안도시 바투미까지는 백이십팔 킬로미터 걸리네요. 저 앞에 연기가 엄청나게 나는데요? 뭐 시비하나? 어, 아닌데? 이게 최루탄 냄새인가? 어, 최루탄님 눈도 못 떴겠죠? 앞에 아스팔트 공사하는 것 같습니다. 아, 내가 살면서 본 원형 교차로 중에 가장 어, 짐승이 <laughs> 많은 교차로다. 얘들은 뭐야? 야, 멋쟁이들이네. 야. Picture? What are you doing? 아,
نركب معاك بتومي، نركب معاك.
바투미. 다르카막? Have a nice day. 경찰관 세알하네. Hello.
Passport, travel license go.
딱히 큰 검사는 없었고 여권이랑 이제 국제운전면허증 검사했습니다. 바투미 가는 길인데 이런 식으로 지금 트럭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약간 국경을 연상케 하죠. 그 이유가 지금 가고 있는 흑해 해안가 도시 바투미가 터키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곳입니다. 아마 이 차량들도 아마 하루 딱 아침 날 잡고 출발하기 위해서 스탠바이 하고 있는 어, 트럭들이 아닐까. 기차 지나간다. 와, 엄청 긴데? 바투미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저 뒤에 흑해가 보이고요. 와, 얼마만에 바다고. <laughs> 와, 날씨 너무 좋다. 와, 바다 진짜 오랜만에 본다. 블라디보스톡 이후로 사실 처음이네요. 그리고 여기가 역시 해변 도시에 어울리게 맞은편에는 이런 식으로 콘도 형태의 요런 빌라, 콘도? 요런 숙소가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저도 요런 스타일로 예약을 했습니다. 보니까 굉장히 가격이 지금 저렴하더라고요. 우와, 우와, 야, 이게 바투미구나. 이게 흑해구나. 요거지. 우선 지금 배가 고프기 때문에 아, 한식당 갑니다. 오늘은 어제 캠핑도 했고 어, 지금 한 끼도 안 먹었거든요. 와, 이 타워 보세요. 이게 버스 정류장 같고. 와, 최고다. 이래 높은 걸 짓는다고? 도시가 잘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국경 도시에다가 바닷가가 있으니까 제 생각엔 여기서 터키로 넘어가는 국경이 아마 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국경 검문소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바닷가를 딱 끼고 있더라고요. 약간 요런 어 뭔가 세련된 바다 도시보단 약간 날것의 느낌이 강하네요. 그죠? 어 좋게 말하면 이거 나쁘게 말하면 어, 보수공사가 잘 안 되어 있는 건물들이 많다는 말이죠. 어, 이렇게 주차도 어, 딱히 관리를 하고 있지 않고요. 좋아요, 좋아요. 전 이런 게 편해요. 아, 여기가 포트네. 보이시죠? 바투미 Seaport. 그렇구나. 아하, 저기 보시면 카지노도 있네요. 야, 이 도시는 돈을 쓸어 담겠다. 보자 보자, 더 들어가 보자. 재밌네. 도시가 재밌어. 이렇게 케이블카도 올라가네요.
저기 스페인 도시 같기도 하고, 어, 첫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오케이, 도시 구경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것으로 하고 우린 밥을 먹으러 갑시다. 여기가 해변이네. 이야, 여기 보세요. 야, 얘네들 멋쟁이들이네. 자, 여기에 한 식당이 있다고 하는데, 와, 구시가지 같은 느낌이네. 여기 일단 주차를 하고. 분위기 너무 좋은데? 여기 라운지바 스시. 이 바로 맞은편에 여기에 코리아 레스토랑 서울 가든이란 곳이 있습니다. 아, 일단 아무도 없네요. Hello.
Hello.
Thank you so much. 참치김밥이 열두 개에 이십오, 그냥 김밥이 이십일, 돈가스 사십이, 탕수육 사십일, 김치찌개, 된장찌개. 오늘 찌개 먹을 거거든요. 아, 일단 고민 좀 해보고. 김치볶음밥 이십육. Brother, can I order?
Yeah, please.
This is my important homework.
Okay.
Now I'm thinking to order 김치찌개 or 된장찌개. Which one do you recommend for me?
I have to recommend Kimjang chicken. Number twenty.
김장, 김장찌개? What?
Yeah, this one. twenty.
twenty. 된장찌개. Owner is Korean?
Owner is Korean, yeah.
Ah, this restaurant is only one Korean restaurant in Batumi?
In Batumi, yeah, only one.
Only one, right?
Only one.
Is there many customer?
Yeah, a lot of customer.
Like Georgian local or
Uh, it's a lot of customer is Russian or Korean, Georgians, little bit.
what, what is famous in Batumi? I don't have any information about here.
But I will, I will explain you. Just uh, give me two or three minutes and then I will be back.
Ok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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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Sorry, sorry.
Yeah, it's fine.
Yeah, thank you so much.
Welcome.
사장님이 직원을 되게 잘 뽑으셨네. Brother, I like your smile.
Thank you so much, Mohammed.
<laughs> What is your name? Muhammad. This is Casino City.
Yeah.
Which country people?
Georgian plus Turkish, lot of people.
Oh, a lot of people.
Oman.
Uh, Oman.
Yeah.
Oman. So, what is your motivation to stay at in?
Because their people is very kind, good people, and the weather is very well.
Mm-hmm. Mm-hmm. Mm-hmm.
I like it.
Yeah, there are enough.
Yeah.
It is available to swim.
Now winter is coming, okay? Summertime is finished. Winter winter is coming, yeah.
Finish.
Almost.
A lot of beers.
The soju.
Soju as well. How much is it soju here?
thirty-five lari.
Thirty, three, five. Have you have you tried?
Yeah, I'm lo- <laughs> lot of time.
Brother, you're Muslim.
Yes, Alhamdulillah.
Alhamdulillah.
Alhamdulillah. <laughs> I'm so sorry for that because
<laughs> 아. 이런 식으로 된장찌개랑 밑반찬 세 개, 오이, 김치, 감자 같아요. 너무 맛있는데? 와. 아, 밥도 맛있어. 와, 여기 찐이다.
Okay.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 어, 김치 맛있을 것 같은데? 아, 맛있다.
আর সমস্যা নাই এনে বাদ দেন। আর তিন হাজার তিনশো।
와, 진짜 한국인은 밥심이다. Thank you. 아, 양이 많이 나오는구나. 오천 원치를 주문하면은 요래 나오는구나. 죽이네. 참기름에다가 싹 볶아가지고 먹고 싶다. 야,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김치는 집에 싸가는 걸로. 결제 금액은 오십오 나왔습니다.
Got the feeling in your bones.
야,
At five lari, me, me.
네, 맞아.
one hundred fifteen lari, but for one person, no problem.
ხინკალი რამდენი?
Keep me dancing till I'm dead. 'Cause I could run a mile like this.